네, 안녕하십니까. 성형외과 전문의 김정환 원장입니다. 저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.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판단하기 때문에 에스티고 조금 계획적으로 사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J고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. 괜찮으신가요? 이렇게 물어볼 것 같은데 F가 좀 있긴 한가 보네요. 폭삭 속았수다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보다가 눈물 흘리면 멈췄다가 또 보다가 멈췄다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티를 흘리는 드라마네요. <laughs> 카리나, 장원영, 신세경 이렇게 이쁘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항상 똑같이 얘기하는데 우리나라에서 고수, 배우 고수님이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화려하고 시원한 눈을 선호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코도 높고 오똑한 코를 좋아하고 있습니다. 거상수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자연스럽게 젊을 때로 돌아가는 걸 추구하고 있고요. 반대로 눈, 코 같이 젊은 층들이 하는 수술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화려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화려한 결과를 얻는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수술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안전입니다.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 합병증이 생기지 않는 선에서 만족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할 때 실제로 거울을 보여드리면서 이 정도 라인이면 만족하시는지 혹은 트임 같으면 이 정도 트이면 만족하실지를 미리 보고 보여드리고 만족하는 선에서 디자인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수술할 때의 그 마음의 안정성을 중요하게 하기 때문에 저 약간 올드 팝송 주로 듣는데요. Bridge over Troubled Water, Sound of Silence요. 봄 좋아합니다. 봄 꽃도 피고 따뜻하기도 하고 춥지도 않고 추운 거 엄청 싫어합니다.
어, 근데 수술방 춥잖아요.
아... 수술하다 보면 또 모르긴 하는데 추운 거 싫어합니다. 눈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눈 수술은 대부분 많이 하는 수술들이기도 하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눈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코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경과 체크를 다 원장들이 직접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수술 후에 붓기가 어느 정도인지, 합병증이 생기진 않았는지, 그리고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셨는지를 이 원장이 꼭 직접 확인을 해야지 만족시켜 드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. 한 분 한 분 모두 원장들이 직접 확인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책임감 있다. 믿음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결국 본인의 얼굴이나 신체를 저한테 잠시 맡겨주시는 거기 때문에 책임감을 느끼고 믿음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성심성의껏 다해서 상담하고 수술하고 경과까지 모두 제가 다 책임지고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믿고 방문해 주셔도 됩니다.